네, 안녕하세요. 오명진 계리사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 오늘 실손의료보험에 대한 얘기를 좀 드려볼 텐데요. 2009년 이전, 예전에 가입하신 분들 보험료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고 있는데 이 이유는 무엇이고 혹시 대안은 없는 것이냐에 대해서 오늘 좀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손의료비 보험료를 얘기할 때 절대 빼놓을 수 없는 한 가지 단어가 있는데요. 바로 실손의료보험 표준화라는 제도입니다. 실손의료보험은 본래 손해보험회사만 운영할 수 있는 상품이었습니다. 그러다가 2003년을 기점으로 생명보험회사도 실손의료보험을 판매할 수 있도록 하는 실손의료비 자율화 시기가 도래하게 되는데요. 아무래도 판매하는 회사가 많아지다 보니 보험사 간의 상품 경쟁이 치열해지면서 보장이 좋은 상품을 만들어내는데 많은 노력을 기울이게 됩니다. 이렇게 경쟁이 치열해지다 보면 갱신형으로 운영되는 실손의료보험이 점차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보험료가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너무 많이 비싸질 수도 있으니까 한번 점검해 보고 좀 과열된 경쟁을 식히는 차원에서 정책의 일환으로 2009년 10월 1일자로 실손의료보험 표준화 제도라는 것을 금융위원회에서 도입을 하게 됩니다. 실손의료보험 표준화는요, 금융위원회 또는 금융감독원이 만든 단 하나의 표준약관을 모든 보험사가 동일하게 운영하게 만든 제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2009년 10월 1일 이후에 가입한 실손의료보험 가입자는요, 어떤 보험사에 가입되어 있는지 상관없이 모두가 똑같은 보장 내용으로 보험금을 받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금융위원회가 실손의료보험 표준화 제도를 도입한 가장 큰 이유는요, 바로 보험료 안정화입니다. 자율화식의 보험사끼리 경쟁이 너무 치열해서 보장의 범위와 금액을 계속 넓혀갔는데요. 갱신형이라는 실손의료보험의 특성상 매 갱신 때마다 보험료가 너무 많이 오르면 가입자들의 불만 또한 커질 것이 분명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제도로서 안정화시킬 필요가 있다고 판단한 것입니다. 실손의료보험이라는 똑같은 상품을 가입했는데 같은 연령, 같은 성별인 사람도 누구는 비싸고 누구는 보험료가 싼 거냐 궁금하신 분들도 굉장히 많을 텐데요. 실손의료보험은 좀 전에 제가 설명드린 바와 같이 2009년 10월 1일 표준화를 시작으로 이후로도 여러 번의 표준화를 시행해 왔는데요. 그때마다 약관의 내용이 조금씩 변경되어 왔습니다. 자기부담금의 확대 또는 가입금액의 변경, 갱신주기의 축소, 보장 범위의 변경 등 여러 번의 변화가 진행되어 왔는데요.
문제는 몇 번의 표준화를 통해서 보장 내용이 달라짐에 따라 보험료 또한 함께 변해갔다는 사실입니다. 그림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실손의료보험의 세대를 크게는 세 가지 세대로 구분을 하는데요. 각 세대별로 표준화 내용이 다르기 때문에 보험료 또한 각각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표준화를 하기 전, 즉 자율화 시기의 실손을 1세대, 표준화 이후 2017년 4월 1일자 착한 실손이 나오기 직전까지를 2세대, 그리고 마지막으로 2017년 4월 1일 이후부터 현재까지 판매 중인 실손의료보험을 3세대 실손의료보험으로 흔히 일컫는데요. 세대를 구분하는 기준은 보험료를 조정하는 기간과 매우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실손의료보험은 갱신형 상품입니다. 지난 시간에 설명드렸다시피 실손의료비는 매년마다 손해율을 반영하여 보험료를 변경하게 되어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방금 전에 구분하여 설명한 각각의 세대별로 보험료를 따로따로 조정하게 되어 있습니다. 가입한 지 시간이 오래된 1세대 실손에 가입되어 있는 가입자들이 아무래도 보험금 청구를 좀 많이 했을 겁니다. 1세대 가입한 사람들이 보험금 청구를 많이 하면 할수록 손해율이 높아지게 되고 보험료가 좀 비싸지게 될 텐데요. 손해율이 높아졌다고 해서 모든 가입자의 보험료가 같이 올라가는 것은 아니고요. 1세대에 가입한 사람들의 보험료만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즉, 다시 말해서 각각의 세대에서 측정한 손해율에 의해 각각의 세대 안에서만 보험료가 조정된다는 얘기이고요. 다른 세대의 보험료에는 전혀 영향을 줄 수 없다는 얘기와도 동일합니다. 이것이 왜 예전에 가입한 실손의료보험 가입자는 보험료가 굉장히 많이 비싸져 있고 비교적 최근에 가입한 사람은 보험료가 저렴한 것인지에 대한 이유입니다. 물론 시기별로 보장 내용이 다르기 때문에 그로 인한 차이도 있겠으나 방금 설명드린 보험료 조정을 위한 기간의 구분으로 인해서 차이가 더 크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작년부터 여러 매체를 통해서 실손의료보험 갱신폭탄에 대한 기사들을 좀 많이 접해 보셨을 텐데요. 유독 2009년 10월 1일자 실손의료보험 표준화 이전에 가입하신 분들의 보험료가 예상보다 훨씬 많이 올라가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각 세대별로 보험료를 각각 조정한다는 개념을 이해한다면요, 1세대 실손의료비가 앞으로 더 많이 올라갈지 아니면 내려갈지에 대한 답은 쉽게 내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물론 보장을 많이 받은, 즉 병원을 자주 갔거나 앞으로도 계속 가야 해서 병원비 부담이 좀 커진 그런 가입자들의 경우에는 비싸지는 보험료를 감당해 가면서도 1세대 실손의료보험을 계속 유지하려고 하겠지만, 보험금 청구를 거의 해본 적이 없거나 아니면 소액의 보험금만 받아가신 분들은 계속 비싸지는 보험료가 좀 심각한 부담으로 다가오고 있을 것입니다. 실손 의료보험을 2000년대 초반, 중반에 판매할 당시에는요, 보장 효용에 비해서 보험료가 굉장히 저렴했습니다. 소위 말하는 보험료 효율이 가장 뛰어난 상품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런데 갱신형으로 운영할 수밖에 없다는 점, 그리고 표준화를 거치면서 예전 가입자의 보험료가 최근 가입자보다 좀 많이 비싸질 수밖에 없다는 점 등의 이유로 보험료율이 점차 악화되고 있는데요. 이러한 상황에 병원을 거의 가지 않는 건강한 사람들이 보험료가 부담되어서 임의로 해지해버리는 일까지 발생하고 있습니다. 2017년 4월 1일자로 금융위원회는 착한 실손이라는 상품을 런칭하게 되는데요. 보험료 측면에서 부담을 너무 많이 느끼는 가입자가 늘어나고 있으니 그분들이 보험료 때문에 해지를 해버리고 무보험 상태에서 병원에 갔을 때 보장 혜택을 보지 못하는 경우를 좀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보험료가 저렴한 착한 실손을 만들어낸 것입니다. 따라서 2017년 4월 이후 가입하신 실손의료보험 가입자들은요, 보험료 부담이 훨씬 완화되었을 뿐만 아니라 이미 오래전에 실손을 가입한 가입자분들조차도 실손 전환제도라는 것을 도입하면서 지금의 실손으로 갈아타고 보험료 부담을 줄일 수 있는 길을 터주었습니다. 일부에서는 예전 실손이 가입 금액도 높고 보장 내용이 좋은데 왜 지금의 착한 실손으로 갈아타야 되느냐, 보험사의 꼼수다 등등의 얘기로 현실을 부정하는 경우가 가끔 있는데요. 좀 전에도 제가 언급드렸다시피 보험금을 많이 받아가고 앞으로도 병원을 자주 가야 하는 만성질환자 혹은 중증질환자인 경우에 예전 실손의 도움을 받기 위해서 보험료가 부담되더라도 남아있을 수는 있겠지만요. 대부분의 건강한 가입자들은 사실 보험료의 부담을 먼저 느끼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보험료가 올라가는 것은 결국 가입자들이 보험금을 많이 청구하기 때문인데요. 보험사 또는 설계사의 잘못이 아니고요. 그들에게 불만을 제기하더라도 좀 서로 마음만 상하는 일이 될 텐데, 보험료의 부담을 심각하게 느끼고 있는 분이라고 한다면 어느 정도는 보장에 대한 효용을 내려놓더라도 보험료가 훨씬 저렴한 지금의 착한 실손으로 전환하는 방법을 같이 고민해 보는 것이 현명한 실손 의료비 유지 방법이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오계리의 보험탐구 그 두 번째 주제로 실손의료보험에 대한 탐구를 지난 시간에 이어 두 번에 걸쳐 여러분께 좀 소개를 시켜드렸는데요. 갱신형의 실손의료보험, 그 보험료 구조, 갱신 원리에 따라서 매년 비싸질 수밖에 없는 이유와 대처 방안까지 제가 간략히 좀 설명을 드려봤습니다. 이것으로 오계리의 보험탐구 실손의료보험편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